저 있던 애.
파란 핑 쪽에 있어요.
있어.
네, 간다.
죽였어. 여기 단자 먹어야 돼.
여기 돌.
응.
뒤에 나오는 애들이 너무 많은데?
아, 왜 안 여기,
예.
비닐하우스에서 막아야 될 것 같아.
예.
여기 돌 뒤에.
어.
하나 기절.
나이스.
여기 돌.
어. 차 온다.
길리 입었어.
이쪽에도.
응.
야, 자기장. 그거 좋네. 선단님 자리도. 여기 자리 좋을까.
근데 여기 초록핑 쪽이 각이 별로 안 좋아요.
예. 저희가 뒤에 찌고 있어요, 지금.
여기
그거 보고 들어오셔야 돼.
예.
응.
우리 뒤에서 오는 애 봐야 되는데? 어? 이쪽 근방?
어디 붙었다. 폭.
어.
저 멀리 있는 거 잡은 거예요? 어?
폭 들어왔는데? 여기 숲을 봐서 누워있나봐.
근데
누워있나 본데.
쟤 연막 뭐야?
저기에 하나 있어. 아니, 둘. 한 팀인가?
어.
셋인가?
풀에 있나 본데.
예. 안 보여. 아유, 나 죽었다, 씨.
버블러야, 이쪽 단차로 와야 돼.
어. 단차에 지금 몸속에서. 초록핑. 왼쪽으로 깎아 들어가야 되는데?
분명히 여기. 아까 폭 날라오는 거.
어, 그놈이다.
오, 나이스. 나 여기로 지나오는 줄 알았어.
와, 뭐, 진짜.
죽였어, 하나. 씨, 저거. 21번 죽였다. 와.
네.
조끼만 갈아입고. 뛰어야겠는데.
특히 여기.
응.
저 집에 1평집에 있고.
내 핑.
네, 있어요.
네, 연막 계속 쳐져요, 저기.
아, 잘하네요.
여기 돌.
응.
여긴 누워서 가는 방법밖에 없나 봐.
오른쪽 밀어야겠는데 그냥?
예.
어차피 서클 밖에서 쟤네 오른쪽에 있는 애들 들어올 거야.
어, 오른쪽 밀자. 천천히.
그린핑 돌에 길리 있어요.
오른쪽이 저기까지 갔나 봐요.
나 쏘는데?
아니야, 우리 여기 경운기 쪽에 붙이면 될 것 같은데?
<clears throat>
여기
돌에 아직.
아, 이게 맞네.
일평집.
살려갈게.
못 살려, 못 살려. 시간이 없어 나.
살려보자, 뭐. 쟤네 박았네, 저쪽.
와, C4. 일평집 죽었어요, C4로.
초록핑, 초록핑. 뛰어.
아,
쟤 자기장 바뀐데, 여기.
아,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아유, 씨. 죄송해요.
나이스!
나이스 치킨.
어, 죽었다.
쟤네가 많이 맞다. 어, 살려.
와,
미안해요. <laughs>
와, 멋있다, 멋있다.
야, 룰, 내가 살린 게 신의 한 수였어.
와, 감사합니다.
아니.
우리 치킨 얻어먹었어.
탕탕, 후루퉁.
<laughs>
땅땅 후루퉁.
<laughs>
아, 못 말려.
야, 우리 에이스를 살려야 될 거 아니야. 라이언 일병 구하기인데.